희생 없는 구원은 없다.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은 없다는 말씀으로 첫 번째 사순절 특별 새벽 기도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다. There is no forgiveness without blood는 히브리서 구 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피 흘림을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으로 바꾸고 죄사함을 구원으로 바꾸면 희생이 없는 구원은 없다. There is no salvation without sacrifice 입니다. 곧 저와 여러분의 구원은, 죄사함은, 천국 영생은 거저 주어진 게 아닙니다. 나는 거저 받았지만 예수님이 값을 치르셨어요. 그 예수님의 희생과 피 흘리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었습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 예수님의 희생을, 피 흘리심을 본문은 유월절 양의 희생으로 비유합니다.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희생, sacrifice로 번역된 헬라어는 제사, sacrifice로도 번역이 됩니다. 본문 뒤 십 장 이십 절에서 본문의 희생이 희생 제물로 번역이 돼요. 그 sacrifice는 세 가지 뜻을 동시에 갖습니다. 첫째 희생, 둘째 희생 제물, 셋째 제사. 모두 다 sacrifice로 씁니다. 그 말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에 희생이 있다, 희생 제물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사하실 때 그냥 사하시면 되는 거 아니냐. 하나님이 말씀 한 번으로 내가 너희의 죄를 다 사한다 하시면 되는 거 아니냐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정하신 죄사함의 방법은 희생이에요. 그래서 구약시대에는 동물이 희생돼서 동물의 희생 제물로 동물의 피 흘림으로 사람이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오신 이후에는 예수님의 희생으로, 예수님이 희생 제물이 되셔서 예수님이 피 흘리심으로 우리가 죄사함을 얻어요. 내가 값을 치르지 않아서 그렇지 예수님이 값을 치르신 겁니다. 그 대속의 사건이 우리를 구원한 거예요. 여러분 믿습니까? 그렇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유월절과 연결하는데요. 실제로 예수님은 유월절 절기에 십자가 지시고 돌아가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예수님이 유월절에 십자가 지실 걸 미리 아시고 제자들에게 예고 알려주십니다. 유대인의 절기들이 많습니다. 먼저 삼 대 절기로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이 있고 네 개 절기를 합해서 칠 대 절기로 수전절, 나팔절, 대속죄일, 또 부림절이 있습니다. 그 절기 중에서 예수님은 십자가 사건을 유월절로 택하셔요. 곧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을 아실 뿐만 아니라 언제 죽으실지도 정하십니다. 예수님이 유월절 절기에 예루살렘에 가셨다가 뜻하지 않게 생각지 못하게 돌아가신 게 아닙니다. 유월절에 돌아가시려고 유월절에 맞춰서 예루살렘에 내려가셔요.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 장과 마가복음 십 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He gave his life 라고 말해요. 주어는 예수님 he입니다. 예수님이 자기 생명을 내어주셨다는 거예요. 곧 예수님은 원하지 않게 생명을 뺏긴 게 아닙니다. 예수님 스스로 자기의 생명을 내어주셔요. 그 죽음을 유월절 절기로 맞추십니다. 그럼 유월절은 뭐냐? 구원의 사건이에요. 하나님이 이집트에서 사백여 년을 노예로 사는 자기 백성 히브리인들을 구원하십니다. 출애굽기가 그걸 말해요. 출애굽의 특징은 자기 힘으로, 히브리인들의 자력으로는 출애굽을 할 수가 없다, 구원할 수가 없다입니다. 이집트의 노예로 살고 있는데 자기 힘으로 출애굽할 수 있으면 벌써 했지 사백 년씩 노예로 살지를 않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님 문제, 자녀 문제, 사업 문제, 내 문제 내가 해결할 수 있으면 벌써 해결 다 했지 오늘도 그 어려움으로 살질 않습니다. 곧 내 힘으로 해결 못합니다. 우리가 나이 들수록 깨닫는 게 그겁니다. 젊고 힘 있었을 때는 내 노력으로 수고로 뭘 이루고 해내는 줄 알아요. 그러나 나이 들수록 깨닫죠. 사실 내 건강도 내가 못 지킵니다. 내 자녀의 마음도 내가 못 붙잡습니다. 심지어 내 기분 감정도 내가 못 다스려요. 다 하나님이 도우시고 붙잡아 주셔야 됩니다. 죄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힘으로 내 죄의 문제를 해결 못합니다. 그래서 내 죄 문제와 구원의 주어는 언제나 하나님이에요. God saved me입니다. 내가 주어로 나선다, I가 주어로 나선다면 passive voice, 수동태로 바뀝니다. I am saved by God 으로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셔요. 비유로 하면 물에 빠진 사람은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자기가 구원할 수 있으면 물에 빠지지도 않죠.
제가 한국에서 고등학생 때 종로에 있는 와이엠씨에이에 가서 수영을 배운 적이 있습니다. 수영 연습을 하다가 힘들어서 발이 땅에 닿겠지 하고 멈추고 섰는데 발이 땅에 안 닿는 거예요. 그러니까 깊은 데까지 간 거죠. 그 순간 물에 빠졌습니다. 수영을 배우고 있는 때라서 저 스스로의 실력으로는 그 가장자리까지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허우적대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들어와서 손을 끌어서 그 가장자리까지 벽 쪽으로 당겨줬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정신이 없어서 누가 도와줬는지 얼굴도 보질 못했어요. 성경에 나오는 구원의 뜻이 물에서 건져내다입니다. 그래서 구원과 건져내다가 같이 나옵니다. 로마서 칠 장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골로새서 일 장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디모데후서 사 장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로 구원하다를 건져내다와 같은 단어로 씁니다. 그 말은 누가 건져줘야 된다, 누가 구원해줘야 된다는 거죠. 출애굽이 그와 같습니다. 히브리인들 스스로의 힘으로는 자신을 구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개입하십니다. 열 가지 재앙으로 대표되는 하나님의 개입과 간섭으로 출애굽을 시키십니다. 그 열 가지 재앙의 마지막 재앙이 유월절 사건이에요. 하나님이 모세를 보내서 이집트 왕에게 Let my people go, my people, 내 백성이니까 내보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집트 왕은 거절합니다. 사백 년을 노예로 부렸는데 그것도 무임금으로 자손 대대로 무료 노동력으로 쓰고 있는데 그걸 내보낼 리가 없죠. 출애굽 당시 이십 세 이상 남자가 육십만 명입니다. 여자와 아이까지 합하면 이백만 명이에요. 그 노동력을 그냥 내보낼 리가 없어요. 그래서 저항합니다. 결국 열 가지 재앙을 다 당합니다. 특별히 여덟 번째 재앙 때에는 이집트의 신하들이 왕에게 직언 간언을 합니다. 출애굽기 십 장 바로의 신하들이 말하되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시나이까. 여덟 번째 재앙 겪으면서 아예 나라가 망해버렸어요. 농산물 다 없어지고 전염병 돌고 가축들 죽고 백성들 어렵습니다. 백성들은 알아요. 이미 나라가 망했습니다. 그러나 애굽 왕은 말을 듣질 않아요. 성경은 그런 애굽 왕의 상태를 강팍하다, 목이 곧다, 완고하다, 고집스럽다고 말합니다.
탕자도 마찬가지입니다. 탕자가 아버지 살아계시는데 아버지 죽어야 받을 수 있는 유산을 달라고 말합니다. 아버지 일찍 돌아가셨으면 좋겠다는 거죠. 그런 탕자가 결국 아버지의 유산을 받아서 먼 나라에 갑니다. 먼 나라에 가서 사람 만나고 자기 자리를 잡고자 할 때에 탕자는 이렇게 말을 했을 겁니다. 나 부잣집 아들이다. 아버지 지금도 큰 농장을 운영하고 계신다. 그 지역의 유지고 부유하다라고 말을 했을 겁니다. 먼 나라에 연고가 없으니까, 기반이 없으니까 처음 만나는 사람들에게 무시 안 당하려고 나 부잣집 아들이다. 가지고 온 재산을 봐라. 그런 말 했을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이민 와서 사람들 만날 때 자기 자리 잡기 위해서 무시 안 당하려고 나 한국에서 이런 사람이었다. 집안 배경 이러하다. 그런 말을 하기도 합니다. 탕자도 그랬을 수 있습니다. 내 아버지는 부자다. 그리고 탕자가 허랑방탕하게 살면서 아버지의 유산을 다 써버립니다. 이제는 돈이 없어요. 돼지치는 일을 합니다. 그때 탕자와 교제했던 사람 중 한 명이 이런 말 할 수 있죠. 너희 아버지 고향에서 유지라며 부자라며 아버지에게 도와달라고 말하지 그러냐. 아니면 왜 이러고 사냐? 왜 부잣집 아들이 돼지치고 사냐? 아버지에게 돌아가라 충고했을 수 있습니다. 탕자는 듣지 않습니다. 탕자 마음은 강팍합니다. 돼지 먹는 것만 줘도 돼지 먹는 거 먹고 돼지 치는 일을 하면서 살려고 해요. 고집 피우는 거죠. 결국 탕자는 돼지는 먹어도 본인은 못 먹게 돼서야 회개하고 아버지께로 돌아갑니다. 이집트 왕도 마찬가지예요. 신하들이 고혼합니다. 여덟 번째 재앙으로 이미 나라가 망했는데 뭐하는 짓이냐 이런 말을 해도 애굽 왕은 듣질 않아요. 결국 열 가지 재앙 끝까지 갑니다. 이게 무서운 심판인 거예요. 하나님이 벌을 주시려면 그 마음을 완고하게 만드십니다. 망할 길 스스로 직진 돌진 끝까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우리에게 적용하면 사랑하는 사람들의 말을 듣는 겁니다. 특별히 나 잘 되기만 바라는 가족들 말이 있죠. 그 말 권면을 잘 들으세요. 그리고 여러분 잘 되기를 바라는 목사의 권면이 있습니다. 주로 설교로 합니다. 잘 듣고 실천하세요. 다 살 길이 열립니다. 그렇게 신하는 아는데 애굽 왕은 모릅니다. 우리로 하면 남들 다 아는데 정작 나만 내 문제를 몰라요. 그렇게 신앙생활하면 망할 길 가는 건데 나만 모릅니다. 돌이켜야 하고 회개해야 됩니다. 경고가 주어질 때, 기회가 있을 때, 하나님 오래 참아주실 때 돌이켜 회개하는 우리 모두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렇게 이집트가 망해가는데 이집트 왕은 히브리인을 내보낼 생각이 없습니다. 결국 열 가지 재앙을 다 당합니다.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이 유월절 날의 사건이면서 장자, 첫째 아들이 죽는 재앙이에요. 하나님이 이집트인의 모든 장자, 첫 소생, 심지어 짐승의 첫 번째 난 것까지 다 죽이십니다. 저로 하면 할아버지 장남, 아버지 장남, 저 장남이에요. 저희가 이집트 가정이라면 한날에 삼 대 장남들이 다 죽는 겁니다. 엄청난 심판인 거죠. 그래서 이집트 왕의 장남도 죽습니다. 그러니까 특이한 것은 이집트 왕은 안 죽어요. 이집트 왕은 장남 출신이 아니라는 거죠. 차남 삼남으로 왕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나라 망하고 자식 죽고 잃을 것 다 잃어버린 뒤에야 출애굽을 허락해요. 탕자 비슷하죠. 돼지는 먹어도 자기는 못 먹는 그 지경에 가야 탕자는 돌아갑니다. 사람이 그래요. 우리가 그렇게 약하고 악합니다. 우리식으로 하면 더 이상 내가 내 자존심 못 지키고 내가 내 재산 못 지키고 내가 내 자녀의 마음을 못 붙드는 그 지경이 와야 드디어 하나님께 매달리고 모든 걸 맡긴다 말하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처분에 맡깁니다. 그렇게 하지 말자는 거예요. 기회가 주어질 때 하나님의 경고 가운데 미리 회개하고 미리 바로 서고 오래 참아주실 때에 회개하자라는 겁니다. 그렇게 이집트인들의 장남들이 죽어나가는 날 하나님은 히브리인들에게는 살 길을 여십니다. 어린 양을 죽여 그 피를 문에 바르는 자의 집은 죽음의 천사가 유월 뛰어넘는다, pass over 한다 해서 pass over가 돼요. 곧 원래는 히브리인의 장남도 죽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살 길을 여셔요. 어린 양을 대신 죽여 자기 백성을 살리십니다. 대속, 구속, 희생인 거죠. The innocent third party's death로, atonement, redemption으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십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살 길을 여셨습니다. The wages of sin is death. 죄의 값은 사망이라로 내가 지은 내 죄값을 내가 치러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방법을 쓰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사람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죄의 값을 치르게 하셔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우리 자녀들이 죄사함을 받게 하십니다.
그게 십자가 사건이에요. 그 십자가 사건이 유월절 절기에 일어납니다. 설교 시작에 강조한 대로 예수님이 유월절 절기에 죽으시려고 맞춰서 예루살렘으로 내려가십니다. 그래서 본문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유월절 사건으로 말하고 예수님의 희생을 유월절 어린 양 희생으로 말합니다. 내일 이어서 유월절과 십자가의 의미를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내가 나를 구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는 겁니다. 물에 빠진 사람이 스스로를 건져낼 수 없듯이 구원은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게 베푸시는 은혜입니다. 그 은혜를 우리가 받았습니다. 그 일을 해주시기 위하여 예수님 이 땅에 오시고 사시고 십자가를 지셨어요. 나 하나 구원하시고자 물과 피를 다 쏟아 십자가에서 생명을 내어 주셨습니다. 자기 생명을 내어 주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어요. 여러분 믿습니까? 이제 구원에 합당한 성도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집트 왕처럼 탕자처럼 강팍하게 고집스럽게 살면 안 되고 탕자처럼 어리석게 살면 안 되고 하나님 말씀에 늘 순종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은혜 가운데 사시기를 바래요. 십자가는 우리의 은혜의 고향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가 돌아갈 탕자의 아버지와 같은 분이에요. 그분 앞에 우리가 나왔습니다. 여러분의 죄 문제를 고하고 당면한 과제와 소원을 아뢰 때에 하나님 들으시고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찬송하고 우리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나의 삶의 문이 열렸네. 저 어둠의 권세는 힘이 없네. 주 보혈의 능력으로 원수가 날 정죄할 때에도 난 의롭게 설 수 있네. 난 더 이상 정죄함 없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게 하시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보. 우리 다시 한번 부르겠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나의 삶의 문이 열렸네. 저 어둠의 권세는 힘이 없네. 주 보혈의 능력으로 원수가 날 정죄할 때에도 난 의롭게 설 수 있네. 난 더 이상 정죄함 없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해 하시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우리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우리 저를 따라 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병든 인생의 치유를 구합니다. 연약한 인생이 하나님의 강건함을 구합니다. 늦어진 인생이 하나님의 선착케 하심을 구합니다. 모자라고 부족한 인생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합니다. 하나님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의 구원의 확신이 분명해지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와 자녀들, 부모님들, 전도 대상자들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우리의 심령이 깨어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이 아침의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